이 소니의 이 멀티 연결은 아, 갤럭시 버즈 프로처럼 자동으로 스위칭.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소니 천엑스 마크 파이브 사자마자 해야 할 설정 열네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엑스 마크 포도 사용해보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어, 천엑스 마크 파이브까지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헤드셋인데도 설정해야 할 것들이 어, 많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법들을 어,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고요. 또한 어, 이런 비싼 헤드셋을 어, 구매해서 기본 설정 그대로 사용하는 것은 제대로 사용을 어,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설정을 한 번만 어, 해놓으면 계속 쭉 어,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어떤 것들을 설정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첫 번째로 어, 적응형 어, 사운드 제어 설정입니다. 먼저 어, 소니 어, Headphones Connect 앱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이 상태 탭에 적응형 사운드 제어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설정은 앉아서 휴식을 취할 때, 걸어갈 때, 어, 조깅 등 어, 운동할 때, 그리고 지하철이나 버스를 탈 때까지 해서 총 어, 네 가지의 상황에서 주변 소리 제어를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설정입니다. 네 가지 상황에 맞게 각각 어, 설정을 해두면 어, 스마트폰의 각종 센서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어, 노캔이나 주변 소리 듣기 그리고 끄기를 각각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꺼져 있는데 켬으로 어, 바꾸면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스마트폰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자주 가는 위치를 학습할 수 있는데요. 하단에 어, 학습된 위치에서 등록이 바로 어, 학습한 어, 위치를 추천해 주는 것입니다. 지도에서 등록을 하면 내가 지도에서 등록한 위치로 가면 주변 소음 제어와 어, 이큐 그리고 어, Bluetooth to Chat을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하지만 어, 이 설정이 불편한 분들은 뭐 굳이 어, 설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뭐 필요한 분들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주변 소리 제어입니다. 어, 두 번째 탭인 사운드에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총 세 가지를 어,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노이즈 cancelling과 그리고 주변 사운드 그리고 끄기입니다. 어, 전원은 어, 좌측에서 어, 넓은 버튼을 어, 누를 때마다 어, 차례대로 어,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주변 사운드 모드에서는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요. 하단에 어, 음성에 어, 집중을 선택하면 어, 음성을 더욱 어, 뚜렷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끄기는 어, 노캔과 주변 사운드를 모두 끈 상태를 어, 말하는데요. 노캔보다 약간 소음이 들어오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시스템 탭에서 어, 엔씨 에이엠비 버튼 조작 설정이 있는데 어, 기본 설정은 노캔과 주변 사운드만 선택되어 있습니다.
끄기는 어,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어, 끄기를 같이 체크하고 헤드셋의 버튼을 눌러보면, 자, noise canceling, 주변 사운드, 네, 지금은 끄기까지 어, 제어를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사실 이 끄기를 선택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어, 간혹 이 noise cancelling이 맞지 않은 어, 분들이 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 분들은 뭐 끄기와 주변 사운드만 선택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세 번째로 Speak to Chat입니다. 어, 이 기능은 주변 소리 제어가 어, noise cancelling으로 되어 있을 때 어, 내가 말을 하면 어, 자동으로 주변 사운드 모드로 어, 바꿔줘서 어, 헤드셋을 벗지 않아도 상대방과 어, 대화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당연히 내가 말하는 것만 감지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어, 말소리가 들려도 어, 노캔이 풀리는 일은 없고요. 특히 어, 외부에서 쇼핑을 하거나 잠깐 잠깐 어, 대화를 해야 할 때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전작인 어, 천엑스 마크 포에 비해서 오작동이 훨씬 어, 덜한 것 같았습니다. 초기 설정은 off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려면 이 사운드 탭에서 Speak to Chat 기능을 켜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이 세부 어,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내 음성의 어, 감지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자동, 높은 감도, 그리고 낮은 감도까지 총 세 가지 중에 어, 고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자동으로 해놓고 사용했는데 불편한 점은 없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어, 모드가 닫힐 때까지의 어, 시간은 어, 음성을 감지해서 Speak to Chat 어, 기능이 켜져서 다시 어, 자동으로 꺼질 때까지의 시간을 어, 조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설정은 짧게, 표준, 길게, 어, 자동으로 어, 닫지 않음까지 총 어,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어, 표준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자, 네 번째로 어, 이퀄라이저 설정입니다. 이 기능은 음질과 음색을 어, 내가 듣기 좋게 만들 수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기본적으로 끄기로 되어 있고요. 어, 모드는 총 어, 열한 가지가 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어, 내가 어, 마음에 드는 모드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자, 세부적으로 조절하면 어, 수동에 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초기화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수동에서 이 clear 어, 베이스만 조절해서 듣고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어, 삼백육십 Reality Audio입니다. 일단 이 기능은 공간 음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입체적인 음향을 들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어, 귀 모양 분석과 앱 최적화를 하셔야 됩니다.
귀에서 헤드폰을 빼십시오. 그런 다음 얼굴을 앞으로 돌려.
귀 모양 분석은 내 귀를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어, 귀 모양을 분석해서 그에 맞게 어, 여러 가지 세팅을 천엑스 마크 파이브가 자동으로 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앱 최적화는 어, 앱에서 천 엑스 마크 파이브를 어, 인식하도록 해서 어, 음질을 최적화하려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 Artist Connection과 어, NugsNet이라는 앱만 최적화할 수 있는데요. 너그즈넷은 유료 앱이라서 어, 결제를 해야 사용할 수 있고요. 뭐 일부 어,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곡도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Artist Connection은 삼백육십 Reality Audio를 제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천 엑스 마크 파이브를 인식하면 정상이고요. 어, 여러 가지 음악을 며칠 동안 들어본 느낌을 말씀드리면 일단, 어, 소리의 디테일이 확실히 다르고요. 어, 바로 앞에서 연주해주는 음악을 듣는 기분이 들었고요. 어, 애플의 에어팟 프로로 듣는 공간 음향과는 다릅니다. 음질은 천 엑스 마크 파이브로 듣는 삼백육십 어, Reality Audio가 더 어, 좋았고요. 혹시, 어, 타이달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한국에서는 앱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라를, 어, 미국이나, 어, 다른 나라로 바꾸면, 어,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앱에 나타난다고 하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섯 번째로 코덱 설정입니다. 개봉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어, 앱 메인 화면에, 어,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제품명 바로 아래에 현재 코덱을, 어, 볼 수 있는데요. 현재는 에이에이씨로, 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개봉기 때도 보셨지만 구매해서 처음 사용할 때는 sony 전용 코덱인, 어, 엘덱을, 어, 잡아주지 않고 에이에이씨로 잡아줍니다. 에이에이씨도 음질 좋은 코덱이지만 엘덱이 음질이 더 좋은 것은 맞기 때문에 엘덱으로 음악을 들어야 되겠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어, 사운드 탭에 있는 이 블루투스, 어, 연결 품질에서 음질 우선과 안정적인 연결 우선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기본 설정인 음질 우선으로, 어, 되어 있어야 엘덱 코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블루투스, 어, 설정으로 가서 우측에, 어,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어, 여기서 엘덱을 켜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앱으로 와서 보면, 아, 코덱이, 어, 엘덱으로, 어, 바뀐 것을 볼 수 있죠. 또 여기서 의심을, 어, 하실 거 아닙니까? 스마트폰이 정말 엘덱 코덱을 사용하고 있는지 보려면 여기 개발자 옵션으로 들어가서 자, 블루투스, 어, 오디오 코덱이 현재 엘덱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블루투스 오디오 샘플링 비율이 구십육 킬로헤르츠로, 어, 되어 있고요. 또한 삼십이 비트, 어, 샘플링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이에이씨 같은 경우는, 어, 전송률이, 어, 십육 비트에, 어, 사십사 점 일 킬로헤르츠거든요. 참고로, 어, 아이폰은 엘덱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일곱 번째로 디씨 Extreme 설정입니다. 이 기능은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해서 엠피쓰리 같은 압축 음원을 샘플링 주파수와 비트율을 원래 값보다 upscaling하는 기술입니다. 자, 사운드 탭에서, 어, 맨 아래에 있는데 기본 설정은 off이기 때문에 on으로, 어, 바꿔주시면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러고 나서 맨 위에 보면 엘덱 옆에 디씨, 어, Extreme이라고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여덟 번째로 어, 멀티 연결입니다. 이 기능은 두 기기에 어, 천 엑스 마크 파이브를 어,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자, 기본 설정은 꺼져 있기 때문에 사용을 원하신다면 ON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동으로 상태 탭으로 오게 되는데요. 자, 현재 어, 일 번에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가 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들어와서 보면 여기 우측 하단에 플러스를 어, 눌러주면 페어링 모드로 어, 바뀝니다. 그러면 탭 에스 팔에 이 메시지가 자동으로 뜨게 되는데요. 자, 어, 연결을 누르면 일 차적으로 탭 에스 팔에 이 블루투스에 어, 연결이 되고요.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앱이 없다면 이 다운로드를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탭 에스 팔에 어, 앱을 설치하고 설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 소니의 이 멀티 연결은 아, 갤럭시 버즈 프로처럼 자동으로 스위칭이 되지 않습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는 삼성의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어떤 어, 기기를 사용하게 되면 먼저 사용한 기기의 블루투스 연결을 끊고 어, 사용하는 기기의 블루투스 연결을 자동으로 어, 연결을 해 주는데요. 그런데 이 천 엑스 마크 파이브의 이 멀티 연결은 블루투스 연결은 항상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앱 연결만 끊고 어, 먼저 사용하고 있는 기기의 재생을 어, 멈춰야 어, 사용하는 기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처럼 제가 어, 탭 에스 팔에 연결을 했지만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스피커 어, 모양이 뜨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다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앱을 연결하면 자, 탭 에스 팔은 어, 연결이 끊어지죠. 자, 실제 사용하실 때는 제가 어, 기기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어, 앱으로 연결을 해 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탭 에스 팔에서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현재는 제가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음악을 듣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소리가 난 상태에서 자, 음악을 켜면 탭 에스 팔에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 소리는 안 납니다. 왜냐하면 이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지금 재생이 되고 있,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자, 이것을 멈춰주면 바로 탭 에스 팔에서 어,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자, 이런 점은 조금 불편한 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멀티 연결을 ON에 두면 엘덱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시, 어, 엘덱을 사용하고 싶다면 이 멀티 연결을 꺼주시면 엘덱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아홉 번째로 음성 어시스턴트 기능입니다. 기본 설정이, 어, 모바일 장치의 음성 지원 기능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이기 때문에, 어, 빅스비를 사용한다는 말입니다. 자, 기본 사용은 다른 블루투스 기기들과 동일한데요. 어, 우측, 어, 터치 부분을 길게 눌러주시면, 어, 빅스비를 사용할 수 있고요. 구글 어시스턴트와 아마존의 알렉사를 선택해도 됩니다. 음성 어시스턴트 기능 자체를 사용하기 싫은 분들은 사용하지 않음을 어, 선택을 하셔도 되고요. 자, 열 번째로 터치 센서 제어 패널입니다. 기본적으로 천 엑스 마크 파이브를 제어하려면 이 헤드셋 우측 터치 부분으로 어, 제어를 할 수 있고요. 아니면 앱에서 제어를 할 수 있는데요. 운동을 한다든가 할 때 오터치가 된다면 이 천 엑스 마크 파이브의 터치 센서를 off할 수 있습니다. 자, off를 하면 어, 터치가 어, 먹지 않기 때문에 오터치가 일어나지 않겠죠. 평상시에는 오터치가 생길 일이 거의 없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자, 열한 번째로 퀵 액세스 설정입니다. 이 기능은 노캔 버튼을 두 번 또는 세 번 연속해서 어, 누를 때 별도의 기능을 부여할 수 있는데요. 우측 하단에 어, 설정을 눌러서 들어가면 됩니다. 어, 별도의 이 기능이라는 것이 스포티파이를 어, 끄고 켜는 기능인데요. 스포티파이 앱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굳이 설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어, 스포티파이 앱과 어, 천 엑스 마크 파이브가 잘 맞는다고 합니다. 하이레스 어, 오디오 음질의 어, 음악이 많다는 말이겠죠. 자, 열두 번째로 자동 전원 끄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천 엑스 마크 파이브를 귀에서 벗으면 어, 일정 시간 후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게 하는 기능인데요. 그렇게 되면 수동으로 끄는 번거로움이 없어져서 편하겠죠. 사용하기 싫은 분들은 끄지 않음을 어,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열세 번째로 헤드폰을 끌 때 일시정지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천 엑스 마크 파이브로 음악을 듣다가 잠깐 벗었을 때 아, 음악을 정지시키는 기능인데요. 명칭을 잘못 어, 정한 것 같습니다. 어, 헤드폰을 벗을 때 일시정지가 어, 맞는데 말이죠. 기본적으로 on 되어 있는데 off를 하고 음악을 듣다가 벗으면 음악이 계속 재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열네 번째로 알림 및 음성 가이드 설정입니다. 이 기능은 알림과 음성 가이드를 on off 할 수 있는 설정인데요. 기본적으로 on 되어 있지만 어, 중요한 알림은 기능을 off해도 그대로 작동을 하고요. 자, 하단에 보면 음성 가이드의 언어를 바꿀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언어는 영어로 되어 있고요. 자, 눌러서 보면 한국어도 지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국어를 어, 선택하면 일단 음성을 다운로드를 먼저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서 어, 천 엑스 마크 파이브로 어, 전송을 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막상 해보니까 생각보다 설정할 것들이 많고 개인적으로 어, 천 엑스 마크 파이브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제가 만든 어, 영상을 보면서 하나씩 설정해서 비싸게 주고 구매한 천 엑스 마크 파이브를 제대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니 천 엑스 마크 파이브 사자마자 해야 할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